비닐하우스를 설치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작업, 바로 수평 레벨 맞추기입니다. 오늘은 물호수 물수평을 이용해서 누구나 정확하게 수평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물호수 준비 and 공기 제거. 먼저 하우스 길이보다 더 길게 투명 물호수를 준비합니다. 양쪽 끝을 들고 천천히 물을 채우되 호수 안 공기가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. 공기가 들어가면 수면이 정확히 맞지 않기 때문에 수평 오차가 발생합니다. 이. 기준점 만들기. 비닐하우스 네 모서리에 말뚝을 박아 기준점을 잡습니다. 그중 가장 높은 곳을 기준점 영 점으로 잡고 물이 찬 호수의 한쪽 끝을 기준 말뚝에 대고 기준 수위를 표시해둡니다. 삼. 다른 말뚝과 높이 맞추기. 이제 반대쪽 팀원이 다른 말뚝에 호수를 대고 물수면이 기준점의 표시와 동일하게 오도록 위치를 조정합니다. 수면이 올라가면 그 지점이 더 낮 뜻, 수면이 내려가면 그 지점이 더 높다는 뜻. 이 원리를 이용해 네 모서리 전체 높이를 동일하게 맞춰주면 됩니다. 사. 수평 검증. 네 모서리 모두 같은 높이로 맞췄다면 중간 지점도 몇 군데 찍어서 추가로 확인해주세요. 특히 경사가 있는 땅은 중간 구간에서 오차가 발생하기 쉬우니 한 번 더 체크하면 실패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. 오. 작업 팁. 호수 길이가 길수록 수압 차이로 흔들림이 있으니 수면 안정 후 확인. 햇빛 아래에서는 수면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 그늘에서 표시. 물호수 수평은 레이저보다 전력 장비 필요 없어서 현장 실무자가 가장 많이 쓰는 방식. 오늘 알려드린 물호수 수평 잡는 방법만 제대로 해도 비닐하우스 설치 품질이 확 달라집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더 많은 시공 자료는 네이버 카페 그린팜시스템에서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